흐르는 물은 썩지 않는다. 끊임없이 움직이고 변화하는 삶은 생기를 잃지 않는다는 뜻으로 멈추지 않는 노력과 성장이 건강한 인생을 만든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한비자에 등장하는 말로 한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수불부, 호문불독. 흐르는 물은 썩지 않고 자주 도는 문은 좀이 슬지 않는다. 이 말은 자연의 원리를 빌려 끊임없이 움직이는 것의 건강함과 생명력을 표현한 말이었죠. 몸과 마음, 그리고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체되지 말고 계속 배우고 나아가야 삶이 살아 있습니다. 지금의 당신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흐르는 것, 매일 조금씩이라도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흘러가는 강물처럼 당신의 인생도 계속 살아있고 빛나고 있습니다. 구독 공유하시고 빛나는 1분을 선물하세요.